안녕하세요 여러분. 가수 이찬원이 팔월에 새로 구매한 집은 말 그대로 충격 그 자체입니다. 그 집의 가치가 무려 오십억 원에 달한다는 소식에 팬들은 물론 대중까지 경악을 금치 못하고 있습니다. 이찬원은 이 화려한 대저택에서 부모님과 함께 살 계획이라고 밝혀 더 큰 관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그가 이 집을 선택한 이유와 부모님과 함께 살기로 결심한 사연이 과연 무엇일지, 이찬원이 새롭게 펼쳐갈 가족과의 감동적인 이야기를 함께 탐구해보겠습니다. 이찬원은 한국 음악계에서 트로트 열풍을 일으키며 독보적인 존재감을 드러냈습니다. 그가 지닌 부드러우면서도 강렬한 목소리, 그리고 섬세한 감정 표현력은 단순한 가수를 넘어 진정한 음악가로서의 입지를 다지게 했습니다. 그의 성공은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어릴 적부터 남다른 음악적 열정을 품고 끊임없이 노력한 결과물인 것입니다. 그의 노래를 들을 때마다 깊은 감동을 느끼며 그의 팬들은 그를 진정한 음악의 사나이로 불렀습니다. 그러나 이찬원의 성공은 무대 위에서만 그치는 것이 아닙니다. 그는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밝고 긍정적인 성격을 발휘하며 다재다능한 면모를 보여주었습니다. 그 결과 대중은 그의 모든 행보를 주목하게 되었고, 그가 어떤 결정을 내릴 때마다 언론과 팬들의 관심은 폭발적으로 증가했습니다. 그런 이찬원이 이번에는 새로운 집을 구매하며 또 한 번 대중의 관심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이찬원이 팔월에 구매한 집은 대구의 고급 주택가에 위치해 있으며 그 규모와 화려함은 상상을 초월합니다. 대지 면적만 해도 약 천 평, 건물 자체는 삼백 평에 달하는 이 집은 그야말로 궁전이라는 말이 어울리는 곳입니다. 집 내부는 최첨단 기술과 고급 자재로 꾸며져 있으며 한눈에 봐도 엄청난 투자 비용이 들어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런 어마어마한 집을 이찬원이 선택한 이유는 단지 자신의 성공을 과시하기 위함이 아닙니다. 이 집을 부모님과 함께 살기 위해 구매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이야기가 공개되자마자 팬들은 감동의 도가니에 빠졌습니다. 이찬원은 어릴 적부터 부모님의 헌신적인 사랑을 받아왔습니다. 그의 음악적 재능을 일찍이 알아본 부모님은 그가 음악을 포기하지 않고 계속 나아갈 수 있도록 끝까지 응원해 주셨습니다. 그 사랑에 보답하기 위해 이찬원은 이번에 가족이 함께 할 수 있는 집을 마련하게 된 것입니다. 이찬원의 부모님은 그가 구매한 집을 처음 보고 눈물을 흘렸다고 전해집니다. 아버지는 우리 아들이 이렇게 큰 집을 사게 될 줄은 상상도 못했다며 감격스러워했고, 어머니는 찬원이의 꿈이 이루어진 것 같아 너무 감사하다고 전했습니다. 이 집은 외관부터 남다른 위엄을 자랑합니다. 에는 웅장한 대문이 자리 잡고 있으며 그 대문을 지나면 넓은 정원이 펼쳐집니다. 이 정원은 사계절 내내 아름다운 꽃과 나무들로 꾸며져 있어 마치 하나의 예술 작품 같은 느낌을 줍니다. 이찬원은 꽃을 좋아하는 어머니를 위해 정원에 직접 선택한 다양한 꽃들을 심었다고 전해집니다. 또한 이 정원은 가족이 함께 여유로운 시간을 보낼 수 있는 휴식 공간으로 설계되었습니다. 집 내부로 들어가면 그야말로 럭셔리 그 자체입니다. 거실은 천장이 매우 높아 개방감이 뛰어나고 커다란 창문을 통해 들어오는 자연광이 집안을 환하게 밝혀줍니다. 이찬원은 평소에도 밝고 환한 공간을 좋아한다고 알려져 있는데 그의 취향이 고스란히 반영된 공간입니다. 거실에는 최신식 가구들이 배치되어 있으며 그가 좋아하는 인테리어 스타일을 반영한 모던하고 세련된 분위기가 물씬 풍깁니다. 특히 주방은 이찬원이 요리를 좋아하는 만큼 그가 직접 요리를 할 수 있는 최적의 공간으로 꾸며졌습니다. 최신식 주방기기와 고급 대리석이 사용된 주방은 요리를 즐기는 이찬원이 가족을 위해 다양한 음식을 만들 수 있는 공간입니다. 가족 모두가 함께 모여 음식을 나누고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가족 룸도 마련되어 있어 그의 가족 사랑을 느낄 수 있는 공간입니다. 층에는 이찬원과 부모님을 위한 넓은 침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더 침실은 이찬원이 하루의 피로를 풀고 편안하게 쉴 수 있는 공간으로 설계되었으며 대형 옷장과 전용 테라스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테라스에서는 대구의 아름다운 전경이 한눈에 내려다 보이며 이찬원이 여유로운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최적의 장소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집의 진정한 하이라이트는 바로 집안에 설치된 홈시어터와 실내 수영장입니다. 홈시어터는 최고급 사운드 시스템과 대형 스크린이 설치되어 있어 영화관 부럽지 않은 시설을 자랑합니다. 이찬원은 가족과 함께 영화를 감상하거나 음악을 즐길 수 있는 이 공간을 특히 애용한다고 전해집니다. 또한 실내 수영장과 자쿠지도 마련되어 있어 언제든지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공간이 제공됩니다. 이찬원은 물놀이를 좋아하는 부모님을 위해 이 수영장을 마련했다고 밝히며 가족과 함께 이곳에서 행복한 시간을 보낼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 무엇보다도 이 집에는 이찬원을 위한 전용 음악 연습실이 있습니다. 최첨단 장비들이 구비된 이 연습실은 이찬원이 언제든지 노래를 연습하고 곡을 쓸 수 있는 공간으로 그가 앞으로 더욱더 음악적인 영감을 받을 수 있는 장소로 활용될 것입니다.
이찬원은 이 집에서 음악 활동을 하며 더 좋은 음악을 팬들에게 들려주고 싶다는 포부를 밝히기도 했습니다. 이찬원의 성공은 트로트 가수로서의 커리어뿐만 아니라 다양한 광고와 협찬 활동에서도 눈에 띄는 성과를 이루었습니다. 깨끗한 이미지와 진정성 있는 모습은 많은 브랜드들이 그를 광고 모델로 기용하게 만들었으며, 이는 이찬원에게 막대한 수익을 안겨주었습니다. 이찬원이 참여한 광고와 협찬은 그의 재정적 성공을 더욱 견고하게 만들어 주었고, 그 결과 이번 오십억 원대 저택을 구매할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이찬원의 인기는 광고계에서도 폭발적입니다. 수많은 브랜드의 얼굴이 되었고, 그가 등장하는 광고는 소비자들에게 큰 신뢰를 주었습니다. 이미지 덕분에 기업들은 더 많은 수익을 얻었고, 이찬원 또한 이를 통해 자신의 가치를 입증했습니다. 그의 광고 계약과 협찬 활동은 단순히 금전적인 이득을 넘어 대중에게 전달하는 메시지와 이미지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었습니다. 최근 몇 년 동안 이찬원은 여러 콘서트 투어를 성공적으로 마치며 팬들의 끊임없는 사랑을 받아왔습니다. 그의 독보적인 무대 퍼포먼스와 깊은 감정 표현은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그 결과 그는 한국을 대표하는 트로트 스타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이러한 공연 활동을 통해 그는 막대한 수익을 창출했으며, 그 수익이 바로 이번 저택 구매의 주요 자금이 되었습니다. 이찬원의 집 구매 소식은 대중에게 큰 충격을 안겨주었고, 그가 얼마나 성공적인 가수인지 다시 한번 입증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찬원은 자신의 성공을 과시하는 대신 가족과 함께할 공간을 마련하는 데 그 성공을 사용했다는 점에서 더욱 감동적입니다. 그는 부모님과 함께 더 많은 시간을 보내고 싶다며 가족과의 소중한 시간을 위해 이 집을 선택했다고 전했습니다. 결국 이찬원의 이번 집 구매는 단순한 재산 축적의 의미를 넘어 그가 가족을 얼마나 중요하게 생각하는지, 그리고 그 사랑을 어떻게 표현하는지를 보여주는 특별한 이야기입니다. 팬들은 이찬원의 가족 사랑에 감동하며 그를 더욱 존경하게 되었고, 그의 앞날을 더욱 기대하게 되었습니다. 이찬원의 대저택에는 그저 화려함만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 안에는 가족을 향한 깊은 사랑과 헌신이 담겨 있으며, 그의 음악적인 열정과 성공이 결합된 특별한 공간입니다. 이찬원은 이번 집을 통해 또 다른 꿈을 꾸고 있으며, 그 꿈은 가족과 함께하는 행복한 미래일 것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